안녕하세요 여러분, 한이입니다. 오늘은 볼보 오백이에 제가 등들을 좀 많이 나갔어요. <laughs> 그래서 가려고 하는데 어, 헤드 뒷부분에 있는 미등은 갈기가 굉장히 쉽죠. 근데 앞에 부분은 제가 처음에는 몰랐는데 요거를 센터에서 가려고 하면 아, 가격이 아마 한 십칠, 팔만 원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. 개당, 한 개당. 근데 제가 인터넷으로 구매를 해가지고 맞는 거를 제가 자가 정비를 하면은 어, 그 금액을 확 다운 시켜가지고 한 오만 원 정도? 뭐 어떤 제품을 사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한 십만 원 이상 세이브 할 수 있는 그런 팁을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. 자, 일단 키 on을 해서 등이 나가면은 에러 메시지가 뜨거든요. 아, 바, 바로 떴죠. <laughs> 일단 하나, 왜 안 없어지지? 어, 둘, 어, 왜 두 개밖에 없지? 세 개였는데? <laughs> 여기 가서 보면 차량 메시지 세 개죠 지금. 좌측 후진, 후진등, 우측 후진등, 좌측 후방 위치등, 요렇게 세 개가 나갔어요. 일단 제가 헤드라이트 상태부터 보여드릴게요. 아, 여기가 조수석 쪽 하얀색 불빛이죠. 요거는 괜찮아요. 근데 여기 보면은 이제 같은 밝기거든요 원래. 요거는 노란 색깔 빛이 뜨죠. 별로 안 밝아 가지고 제가 미리 나가기 전에 가려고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. 솔직히 요거는 가는 게 별로 어렵지가 않고 공구도 필요가 없습니다. 이전에 썼던 제품은 오스람 거 제가 썼는데 요번에는 한번 싼 건데 요거 한번 써볼까? 어차피 나가면 금방 갈면 되니까 <laughs> 라는 생각으로 요거 인터넷으로 구매했어요. 한 이만 원 정도였던 것 같아요. 요거는 일단 갈아 보겠습니다. 오오오오오오오 라이트를 안 껐다.
자, 이제 다 갈았는데 이제 키 온을 시키고 한번 확인을 해봐야겠죠. 여기 라이트를 켜고 내려가서, 아, 일부, 일단 조수석 먼저 안 갈았지만 요 색깔하고 요 색깔 어떠세요? 어, 굉장히 저가의 제품을 제가 샀는데도 괜찮게 지금 불이 들어오고 있어요. 뭐 내구성만 좀 괜찮다면 앞으로 요걸 계속 사용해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일단 색상으로는 제가 좀 하얀 색깔을 좋아하기 때문에 밝은 색깔로 구매를 했어요. 육천 케이로. 많이 넘어가면은 색상이 파란 색깔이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는 좀 그래서 육천 케이가 제일 하얀색이더라고요. 요번에는 이제 뒤에 후미등을 갈아 볼 텐데 필요한 거는 요 육각이 필요하고, 아, 등이 어딨지? 등이 어딘가에 박혀 있을 텐데 여기 있다. 뭐 다들 많이 요거는 자가 정비를 많이 하시죠? 자, 필요한 거는 요 육각 요거랑, 자, 이번에는 이제 요 등들이 필요하겠죠. 요거는 자가 정비를 많이 하시니까 제가 빠르게 보여드릴게요. 지금 불이 들어오는 게 <laughs> 여기는 하나도 없고 저쪽에는 조금만 들어오고 있어요.